우리 참여해주시는 또 우리 백호님 감사드리고요. 우리 창근 오빠님 감사드리고 스마일님 감사드리고 우리 파산대님 감사드리고 영수님 감사드립니다. 한마디 말을 해줘요. 이대로 가지 말라고. 여기 좀 봐줘요. 다시 또 만날 수는 없어도 웃으며 떠날 수 있게 빈말이라도 당신 하는 모든 말 가슴 시려 믿고 싶어요. 거짓이라도 그렇지 않아도 사무치게 그리울 테니 한 번만 나에게 이렇게 말해요. 빈말인 줄 알고 있지만 그대 없이는 허전한 가슴 기댈 곳이 없다고, 기댈 곳이 없다고. 야, 고맙습니다. 음. 우리 회장님 오늘 그냥 목 쉬었다. 안 그래도 목이 안 좋으신데. <laughs> 우리 아니 진짜 오늘 파산땡이 많이 부었네. 많이 뭘 드신 것 같은데. 그죠? 형제는 용감했다. 봉수도 많이 먹고 <laughs> 파산님도 많이 드시고. 자, 우리가 또 다음 주에는 다음 주에 토요일 날 이십이일 날은 우리 또 제가 또 항상 하는 건데 또 요번에 또 예, 송년회 사실 안 하려고 했었는데 그래도 또 우리 운영진 분들하고 또 안 하면 서운하니까 조촐하게 또 이렇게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십이일 날 돌아오는 이십이일 날 예, 우리 작은 거인 저 윤정이 예, 또 팬 여러분들과 또 우리 봉봉수 티비 팬분들과 다 함께 또 송년의 밤을 예, 음, 마련했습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저기 경기도 어, 안성에 위치한 공도의 아, 아이 아이 웨딩 샵인가요?
아, 아이 웨딩홀 공도에 있는 거. 예, 그래서 이십이일 날 예, 저녁 다섯 시부터 저희가 예, 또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송년의 밤을 예, 마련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팬 여러분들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고, 워낙 안 오실 것 같아서 저희가 인원을, 아, 금목이님 오신다고요. 뭐 그날 또 바람의 소원 불러야 되겠네. 그래서 그날은, 그날은 제가 항상 꿈꿔왔던 거예요. 이건 제가 정말 이 생활을 하면서 항상 어, 송년회나 뭐 팬미팅 또 어, 신년회나 할 때 제가 꿈꿔왔던 게, 예, 제가 그동안 항상 여러분들한테 공연을 해드렸으니까 여러분들이 저한테 공연을 한번 보여주는 걸 항상 내가 꿈을 꿨었거든요. 그래서 장기자랑을 항상 했는데 어, 잘 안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요번에는 제가 선물도 준비했으니까 우리 팬 여러분들, 니꾸님들, 그날 참석하시는 분들, 예, 장기자랑 많이 마음껏 좀, 예, 뽐내주셨으면 좋겠어요. 윤정이를 위해서, 쪼꼬를 위해서. 예, 그래서 우리 예, 소문에 의하자면 우리 회장님은 지금 노래 교실에 강습을 받고 계신다는 예, 소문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너무 연습을 많이 하셔갖고 지금 목에, 목에 이거, 그 뭐고 이거 성대 결절까지 오셨답니다. 회장님이 그렇게 연습을 하시는데 여러분들 가만히 있으면 돼요. 예, 백호님도 연습하시고, 예, 또 우리 저 파사님은 뭐 춤으로 지금 뭐 연습을 하신다 그런 소문이 있어요. 그래서 저녁마다 나이트클럽을 가신다는 소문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laughs> 여러분들이 이렇게 우리 파사님과 우리 회장님 이, 이 뜻에 받들어서, 예, 많은 <laughs> 장기자랑 부탁. 현숙이가 많이 연습하고 있다더라고요. 선물 준비 많이 했어요, 진짜. 아, 벨리댄스요? 현숙이가? 아, 야, 역시 자개단이다. 예, 우리 자개단 파이팅. 예, 어, 역시 우리 자개단이네요. 그래요. 우리 봉봉소 티비에서는 우리 봄바람님께서 어, 그, 저거, 그거 뭐지, 이게 폴링 댄스? 어, 폴링 댄스. 예, 폴링 댄스가 뭐 하냐면, 이렇게 봉 잡고 올라가서 춤추고 하는 거. 아, 봄바람님 그거 연습하신대요. 진짜 선물 준비했으니까 여러분들이 그날만큼은 여러분들 함께 즐겁게, 또 저 또한 즐겁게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이십이일 날 꼭 뵙겠습니다. 예, 그리고 이 채창에서 공연할 때 늘 이렇게 지켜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고맙고, 정말, 예, 진짜 제가 항상 죄송하다는 말이 진짜 그냥 죄송하다는 입에 발린 말이 아니라 정말 항상 죄송해요. 왜냐면 릴레이 후원 이렇게 해주시는 분들, 해주시는 분들만 항상 걱정에 그냥 애가 타셔가지고 우리 회장님과 또 우리 뭐 천년님, 우리 또, 예, 음, 진짜 많은 분들이 계시는데 너무너무 그 뜻이 너무 죄송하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이번에는 아, 그 뭐지? 예, 어, 우리 저 현숙이 노래 하나 해주자. 현숙이 노래. 어. 없어요? 이 또 집구석 나갔어? 지금 다른 방송에 같이 또. 알았어. 그러면 우리 날개님을 위해서 저거 하나 가자. 눈먼 사랑. 음, 눈먼 사랑. 날개님이 또 오늘 예, 찬조금으로 이십만 원을 보내셨더라고요. 우리 날개님도 너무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우리 아, 나 여기 빨리, 빨리 떠나고 싶어. 빨리 떠나고 싶어. 가자! 사랑의 눈이 멀어 눈먼 사랑을 하다 이렇게 혼자 남겨졌나요. 그리워 목이 메여 그 이름을 부르지만 남겨진 초라한 내 모습은 기다릴 세월도 없이 작게 나를 잊으며 뒤돌아 나를 떠나면 있나요. 당신의 뜻이라면 또 한 번 눈이 멀어도 가슴에 내 사랑을 묻어줄래요. 다시 한번 삼 일간 또 이렇게 큰 사랑, 많은 사랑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사랑의 눈이 멀어 눈먼 사랑을 하다 이렇게 혼자 남겨졌나요. 그리워 목이 메여와 그 이름을 부르지만 남겨진 초라한 내 모습을 기다릴 세월도 없이 차갑게 나를 잊으라. 뒤로 어디 갔어? 내 고무줄이 없어. 어디 갔어? 당신의 뜻이라면 또 한 번 눈이 멀어도 가슴에 내 사랑을 묻어둘래요. 기다릴 세월도 없이 차갑게 나를 잊으라. 뒤돌아 나를 떠나면 있나요? 당신의 뜻이라면 또 한 번 눈이 멀어도 가슴에 내 사랑을 묻어둘래요. 가슴에 내 사랑을 묻어둘래요. 파사님처럼 파사님처럼 저렇게 연구 좀 해봐요. 파사님 문자를 딱 센스 있게. 이름 좀 제대로 지어줘야지. 맨날 멧돼지 새끼 정말. 아우, 담비님 고맙습니다. 잠깐만 매니저님 잠깐만 와봐요. 네. 저기 우리가 장기자랑 해야 되잖아요. 그날 어떻게 해야 된다는 걸 한번 보여줍시다. 잠깐만 있어봐. 올라와봐요. 아니 손을 왜 잡어? 누가 손 잡으래. 야, 그거 있잖아. 예. 한 번만 내 이름을 불러주세요 하면은
김쪼꼬.
그렇지, 김쪼꼬. 예, 이렇게. 자, 어, 요거 하나 가자. 예. 한 번만, 예, 한 번만. 이 사람이 누구냐면 제 매니저거든요. 예, 매니저인데 많은 분들이 어, 야랑 나랑 사귀는 줄 아는데 절대 아니에요. 아시죠? 어, 나도 입맛이 까다로운 것이요. 예. 그리고 성격상 나랑 얘랑은 안 맞아. 아, 얘랑, 어, 죄송해요. 예, 저희 매니저님하고 안 맞아. 예, 그리고 예, 생긴 걸 봐봐요. 산적같이 생겨갖고 여자 관계가 복잡해. 그래서 내가, 예, 나는 신랑. 예, 됐어? 어? 어, 틀어줘. 댄스! 아, 이리 와, 빨리 와! 아, 카메라. 너 자기 잘 나오게 카메라 좀 잡아. 저기, 저기 파사님 계시잖아, 파사님. 예, 파사님 보고 이렇게. 그래, 파사님 가가지고 딱 이렇게, 저기, 어, 그래. 한 번만, 다 아시죠, 여러분들? 예, 내 이름을 불러주세요. 그러면 제가 원래 윤정인데, 예, 그냥 그, 저기, 애칭이 쪼꼬예요, 쪼꼬. 라고, 김쪼꼬! 김쪼꼬! 이렇게 하면 돼요. 그래서 우리 매니저님과, 음.
시간이 좀 남았으니까 이렇게 또 하는 겁니다. 그리고 운동화 좀 신어요. 왜, 왜 또 책 글 보려고? 아, 후원 들어올지 마. 아, 또 안 들어와, 안 들어와, 안 들어와. 회원 안 들어와. 어. 자, 춤! 우리, 예, 우리 봉봉수님만을 위한 그 춤이 있어요. 손동작이 아주 중요합니다. 자기야, 경례. 당신 사랑합니다. 정말 사랑합니다. 내가 사랑합니다. 언제부터인지는 몰라도 당신을 사랑했어요. 하지만 단 한마디 말도 못하고 돌아서는 내가 바보야. 사랑하고 싶어요. 사랑할 수 없나요? 한 번만 내 이름을 불러주세요.
김종국.
한 번만 내 마음을 받아주세요. 안 되나요? 안 되나요? 내가 사랑합니다. 박수치. One, two, one, two, three, four. 야, 회장님 잘한다. 사랑합니다. 언제부터인지는 몰라도 당신을 사랑했어요. 하지만 단 한마디 말도 못하고 돌아서는 내가 바보야. 사랑하고 싶어요. 사랑할 순 없나요?
한 번만 내 이름을 불러주세요. 김조코. 혹시 나한테 불만 있어요? 안 되나요? 안 되나요? 내가 사랑합니다. 내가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우리 또 회장님과 우리 또 파사님, 예, 오백 그램 빠졌겠다, 그쵸? 어, 오백 그램 빠졌어요. <laughs> 우리 매니저님하고 고맙습니다. 늘 항상 진짜 방송에서는, 방송에서든 현장에서든 또 고생 많이 하시는 우리 또 매니저님이에요. 참, 예, 인물도 뭐 괜찮고 키도 크고, 예, 생김새도 괜찮고, 한 가지 흠이라면 꼬라지가 좀 사납긴 해도, 예, 그래도 열심히, 예, 정말 쪼꼬를 위해서 열심히 또 해주시는 매니저님 감사하고, 네, 우리 또 회장님 감사하고, 우리 파사님 감사하고 사랑하네. 음. 이제 제 뒤로는 이제 우리 또 드럼의 여신, 예, 드럼의 여신 우리 핫다니님이 여러분들을, 예, 또 즐거운 시간으로 모실 겁니다. 그래서 이제 핫다니님 나오실 건데 여러분들 그거 엔딩곡으로, 예, 그거 하나 가봅시다. 예, 나는 행복한 사람, 음, 축구는 행복한 사람, 요거로 엔딩 마무리하면서 우리 핫다니님 모시겠습니다. 여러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우리 듀코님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조금만 줄여. 그대 사랑하는 나 행복한 사람, 잊혀질 때 잊혀질 때도 그대 사랑받는 나 행복한 사람, 떠나갈 때 떠나간대도.